나마스테. 안녕하세요. 유정쌤 요가입니다. 오늘은 만트라를 설명드리고 만트라 하나 불러드리려고 해요. 만트라라는 뜻은 많은 마음, 트라는 자유 또는 해방을 의미해서 마음을 해방시켜주는 참된 소리라는 뜻입니다. 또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는 평등할 권리가 있다라는 뜻을 담고 있어서 제가 만트라를 좋아하는데요. 그 중에 좋아하는 만트라 짧게 불러볼게요. 자, 먼저 눈을 감고 편하게 앉아서 집중합니다. 로카 사마스타 수키노 바반투 로카 사마스타 수키노 바반투 옴 샨티. 이 만트라의 뜻은 나의 수련 에너지가 내 주변의 평화의 에너지를 전파하여 온 세상에 행복이 깃들기를 기원한다 라는 뜻입니다. 만트라를 들으면 마음이 편안해지는 걸 알 수 있는데요. 여러분들도 만트라 듣고 몸과 마음 편안하게 안정시켜 볼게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나마스테.